일반 육상 운송회사의 사정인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일월 십삼일자 영국 비비씨 러시아판입니다. 여기에 보면 러시아의 운송회사 칠천여 개가 파산 직전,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네 개 회사 중에 하나가 대출 연체 기록을 나타내고 있고요. 또 러시아 경제가 급속도로 동결점에 다다른다. 뭐 이런 내용, 경제가 적자로 접어들다, 이런 내용을 비비씨 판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보통 운송수단을 산업의 동맥이라 얘기하죠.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입니다. 산업의 핏줄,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러시아 수천 개의 운송회사 파산 또는 폐쇄에 직격탄을 맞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일단 킬로미터당 평균 운임이 칠십사 점 칠 루블에서 팔십오에서 팔십육 루블로 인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자니 적자가 발생하겠죠. 파산 신청을 안 할 수 없습니다. 이걸로 많은 회사가 사업을 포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운송을 해주는 회사가 부족하니 또 물량은 있는데 운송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납니다. 타스통신에 의하면 이로 인해서 비용 상승과 수익성의 급격한 감소로 인해서 업자들은 화물 시장을 대량으로 떠나게 되고 운송 침체에 빠져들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동맥이, 국가의 산업 동맥이 마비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즈베스티아는 약 육천칠백 개 운송회사가 청산 또는 파산 절차를 밟고 있다, 이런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러시아 운송협회에 따르면 또 시월 말부터 관찰되어 온 시장의 공급 부족이 발생하고 있다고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트럭 회사가 망한 거죠. 알렉세이 이바노프라고 하는 한 트럭 업자의 말에 의하면 운송업체는 임대료 지불이 점점 더 어려움을 겪고 있다. 대량으로 장비 반납 사태가 일어나고 있다. 이런 상황이 지난 십칠 년 동안 없었는데 지금 급속도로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고 이런 문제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압류 장비의 양이 계속 기록을 경신하고 있다. 그래서 지난 유월 이후 압류 발생률이 증가하고 있다. 뭐 이런 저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연료가 점점 적어지고 러시아산 오일에 대한 서방 제재도 있죠. 우크라이나 무인기 정유소 타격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파괴 복구가 안 된다는 겁니다. 유가가 비싸질수록 러시아 운송회사의 수익성은 점점 낮아진다. 거기에 더해서 노동력 부족, 경기 침체로 인한 수요 감소, 더구나 우크라이나가 감행한 스파이더 웹 같은 이런 작전이 대타격을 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스파이더 웹 작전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지난 유월 일일 드론을 트럭에 감춰서 싣고 러시아 내륙 깊숙이 들어가서 드론을 동시다발로 날려서 공격하게 했는데요. 러시아 다섯 개 공군기지의 장거리 항공자산을 강타한 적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드론이 최전선에서 무려 사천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드론 공습을 감행했던 것이죠.